현대인의 췌장암은 왜 이렇게 늘어나는 걸까? 우리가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 그리고 스트레스가 과연 어떤 영향을 줄까? 그렇다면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해 지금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식습관과 생활 방식은 무엇일까? 췌장암이란? 췌장암은 췌장에 생기는 악성 종양으로 조기 발견이 매우 어려운 암 중 하나입니다. 증상이 거의 없다가 진행되면 복통, 황달, 체중 감소 등으로 나타나며 진단 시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1. 가공식품과 고지방식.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과다한 당분이 포함된 가공식품 섭취 증가. 패스트푸드, 즉석식품, 튀긴 음식이 많아지면서 췌장 부담이 증가. 고지방 고단백 식단은 췌장의 소화 효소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2. 음주와 흡연. 흡연은 췌장암 발병률을 23배까지 높이는 주요 원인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만성 췌장염을 유발하고 이것이 췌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3. 만성염증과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만성염증과 면역 저하를 유발하여 암 환경을 조성합니다. 수면 부족, 과로, 불규칙한 식사 역시 문제입니다. 4. 비만과 당뇨. 비만은 췌장에 지방이 끼는 지방 췌장으로 이어지고 제2형 당뇨는 췌장암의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음식. 브로콜리, 양배추 등 십자화과 채소 항암 효과, 해독 작용. 블루베리, 딸기 등 베리류 항산화 작용, 세포 손상 방지. 올리브유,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 섭취, 염증 억제. 연어, 고등어, 정어리 오메가-3 풍부, 항염 작용. 귀리, 현미, 보리 등 통곡물 혈당 조절, 인슐린 저항성 개선. 녹차 폴리페놀 풍부, 항암 효과. 췌장암 위험 높이는 음식. 튀김, 패스트푸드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다량 함유. 붉은 고기 과다 섭취 가공육햄, 소시지은 1급 발암물질. 설탕이 많은 디저트 인슐린 과다 분비 유도 췌장 과부하. 과도한 음주 만성 췌장염 암 위험 증가. 담배 췌장암과 직접 연관 있는 발암물질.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지중해식 식단처럼 채소, 생선, 통곡물 중심 식사 유지. 과식 피하고 식사 시간 규칙적으로 해야 합니다.
복부 비만은 췌장에 더 많은 부담을 줍니다. 주 3회 이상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수영 등. 담배는 반드시 끊고 음주는 주 12회 이하, 12잔 이내로 제한. 명상, 요가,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호르몬 균형과 면역 강화에 도움. 하루 78시간 숙면 유지. 가족력 있다면 정기적으로 췌장 관련 검진, 복부 CT, MRI, 혈액 검사 추천. 췌장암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결코 우연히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음식 하나, 생활 습관 하나가 미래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나와 가족의 건강을 위해 한 끼 식사부터 바꿔보세요. 췌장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건강하십시오.